가방이 일억짜리가 있어요?
아, 일억? 일억 넘죠.
일억이 넘는다고요?
그럼요.
가방이?
진짜 한번 보실까 말까 한 물건을 보시는 거라서 굉장히, 네, 진짜 재밌으실
이 가방이요?
어, 나 못 본 것 같은데.
거예요. 이게, 자, 보여드릴게요.
네. 뭐야?
짠! 어때요, 선생님?
와, 손잡이가 두 개 있으니까 벌킨이네.
그쵸?
어, 벌킨
아,
어.
두 개.
손잡이가 두 개 있으면은 벌킨이라고 하는 거야?
어, 보통 에르메스 가방 중에는 보통 두 종류가 유명해. 가, 이렇게 손잡이 두 개 있는 벌킨백이랑 하나 있는 이제 켈리백.
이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 혹시?
창문.
창문, 창문.
예.
그러니까 집 같아요?
예, 집 같은데요?
네, 이게 Rainy Days라고 그래서 그 벌킨 이십 사이즈 포부르라는 제품이거든요. 매장가는 오천삼백만 원대고요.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resell 그 마켓 자체에서는 이제 정말 큰 거 두 장.
예. 이게요?
네.
이게 이억이야. resell가는.
포부르라는 게 그 프랑스 본점 에르메스 매장을 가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. 그거를 형상화해서 가방을 제작한 건데 비 오는 날에 포부르 그 형상의 모습을 만든 거예요. 이 아이의 몸값은 지금부터 더 훨씬 뛸 거라고 예상합니다.
요번 일주일 안에 아마 나, 판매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.
아니요, 벌써 됐습니다.
판매됐어?
네,
아, 벌써 된, 이게
끝났어?
네, 네.
팔린 거예요?